한 스웨덴 청년이 팔에 새긴 태극기와 무궁화 문신 때문에 일본 공항 입국 심사에서 보안실까지 끌려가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미영 기자가 전합니다.
유튜브 채널 스웨국인을 운영하는 스웨덴 출신 유튜버 A씨는 최근 자신의 영상에서 일 년 전 일본 여행 중 겪은 황당한 입국 심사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A씨는 한국에서 약 칠 년간 생활하며 한국 문화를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되었고 그 애정을 담아 팔에 태극기와 무궁화 문신을 새겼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비자 없이 입국 가능한 조건이었으며 숙소 예약도 마친 상태로 단순한 여행 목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공항 입국 심사 과정에서 직원은 A씨의 여권과 팔의 문신을 번갈아 보더니 돌연 얼굴을 굳히며 문신에 대해 따져 물었습니다. 왜 외국인이 한국의 상징을 몸에 새기느냐는 질문에 A씨는 한국을 좋아해서 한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직원은 이건 보통 한국인만 하는 문신이라며 그를 별도의 보안실로 이동시켰다고 전했습니다. A씨에 따르면 보안실은 하얀 벽과 씨씨티비, 그리고 책상 하나만 덩그러니 놓인 공간이었으며 직원 두 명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후 그는 삼십 분 넘게 문신을 누가 권했는지, 한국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왜 그런 문신을 했는지 등 반복적인 질문을 받았습니다. A씨는 여러 차례 한국을 사랑해서 자발적으로 한 문신이라고 답했지만 직원들은 의심을 거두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여권 재확인 후 입국은 허용됐지만 그 과정에서 사과나 공식적인 설명은 전혀 없었습니다. A씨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런 일이 일본에서 벌어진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다며 분노보다는 진심이 왜곡된 것에 대한 서글픔이 더 컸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사연이 알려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A씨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태극기나 무궁화가 문제가 아니라 문신이 문제잖아. 프로필 개못생겼네. 이거 한일 관계 자극해서 조회수 높이려는 거 아니냐? 등 A씨가 유튜버이기에 조회수를 높이려고 일부러 한일 관계를 자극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AN 김미영이었습니다.